마포구는 이천십이 년 토요 역사체험 역사를 품은 기행을 실시한다고 합니다. 자세한 내용 신재현 기자가 전합니다.
마포 청소년 수련관 평생학습팀은 이천십이 년 사월부터 이론 수업과 현장 체험학습을 함께하는 시대별 역사체험 역사를 품은 기행을 실시합니다. 이번 토요 역사체험은 선사시대부터 현대까지의 시대별 역사의 특징을 알아보고 교과서에서 배울 수 없는 지식을 몸소 터득하는 시간을 갖고자 합니다. 초등학교 사 학년부터 육 학년을 대상으로 한 이번 체험학습은 총 삼십 명을 모집하며 이론 수업은 역사 전문 강사가 교육하고 현장 체험학습은 역사지도 동아리가 진행합니다. 비용은 월 오만 원으로 이론 수업과 현장 체험학습을 모두 포함합니다. 접수는 이천십이 년 삼월 삼십일일까지며 청소년 수련관 일 층 평생학습팀 사무실에서 신청서를 작성 후 안내데스크에 비용과 함께 접수하면 됩니다. 자세한 사항은 마포 청소년 수련관 평생학습팀으로 문의하시길 바랍니다. 마포투데이 신재원입니다.